아, 들어가 볼게요. 여기 뱀동상. 무서워. 약간 좀 으시시합니다. 예. 이런 느낌. 뭐가 있나? 아, 뱀이 있네요. 뱀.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어디 있는 거야? 아, 저기 안에 있다. 저기 안에서 자고 있어요. 네. 잘 보이진 않네요. <laughs> 아, 이게 동물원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 저기 있습니다. 아, 약간 동물원 상태가 좋지가 않아서 한층 더 무서워요. 아, 얘가 파이썬이라는 그런 뱀이네요. 예, 예전에 파이썬이라는 뱀을 제가 아르바이트 할 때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이게 그 파충류를 목에 걸게 해주고 막 이런 거였는데 아르바이트가 예, 그런 뱀입니다. 저기 먹이가 있는데 배가 안 고픈가 봐요. 이 친구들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번 먹으면 한 사나흘 안 먹거든요. 도마뱀입니다. Common iguana. Common iguana. 아, 저기 있네요. 이 친구들은 풀을 먹나 봐요. 예, 움직이지 않네요. 뱀 있는 곳은 좀 으스스했는데, 아, 여기 조그만한 쪼꼬미도 있어. 쪼꼬미. 쪼꼬미 이구아나도 있고, 아, 애기랑,
Hai mắc cười ha. Hai gì nè, mắc cười.
아, 이렇게 관심을 주기도 합니다. 아, 요런 느낌. 진짜 용, 드래곤 같이 생기기도 하고, 예. 저도 이렇게 가까이서 본 적은 처음인데, 아, 자태가 크기도 꽤 길어요. 지금 식사 중인 한 마리가 또 있습니다. 채식인가 봐요, 이 친구는. 아, 저 이쪽에도, <laughs> 예, 이쪽에도 색색별로 좀 꽤 많아요. 저기 물속에도 좀 몇 마리들이 있어요.
이렇게 도마뱀이 많은 걸 보면 우리나라로 치면 뭘까? 동네 개 정도 되려나? <laughs> 개는 아닌 것 같고. 여기는 쪼꼬미 도마뱀. 아까 친구들보다는 좀 사이즈가 많이 작아요. 이런 친구들은 저기 저기 왕건이도 있었네. 얘네들이 가만히 있으니까 어디 있는지 찾기가 조금 힘들어요. 이 친구는 또 사진 찍어달라고 또 가까이 오네요. 수박같이 생긴 거북이? 알비노인가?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저 친구는 왜 눈이 한쪽이 없나? 전투의 흔적인가? 곳곳에 도마뱀이 있어서 <laughs> 도마뱀은 이제 그만. 오, 너무 많다. 무슨 경로당 같아. 아유, 그냥 바글바글 복작복작합니다. 지들끼리 막 밟고 밟히고 난리가 났어요. 저 친구는 올라가려고 하는데, 네, 올라가네요. 도마뱀이 등산하는 것 같네요. 오. 아, 악어다. 아, 드디어 다른 파충류. 악어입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큰 악어는 아닌데 악어도 있네요. 조금 커다란 악어들은 여기 놔두나 봐요. 저는 저 동상이 진짜 악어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와, 너무 큰데? 했는데 사실 여기 있는 친구들이에요. 여기 있는 친구들도 규모가 좀 됩니다. 사이즈가. 사실은 손 하나 줄 각오하고, 네, 그 정도로 사이즈가 커요. 살면서 이렇게 이구아나 많이 본 적 처음이야. 태국 갔을 때도 이 정도로 본 적은 없는데, 저 친구랑 아이 컨택이 돼서 교감 좀 하고 가요. 날 찍어봐. 어디 한번 약간 이런 자세를 취해주는데 팔에 표피를 좀 뜯다 만 것 같아요. 얘네들은 껍데기를 주기적으로 뜯어줘야 돼서 포스가 남다릅니다. 또 좀 많이 몰려있는데 얘네는 서로 덮지가 않나 봐. 왜? 무슨 일이야? 뭐 때문에 그래? 왜? 나 여기 있어. 어디가, 어디가? 그래, 나랑 교감을 하자. 교감을 하자.
이게 어떤 친구는 주황색이고 어떤 친구는 초록색인데 성별 때문에 그런가? 커다란 애들이 좀 얌전한 편이에요. 크기가 있어서 좀 얌전히 있는 편입니다. 거북이도 있고. 벽화에 뱀이 그려져 있는데 생각보다 뱀은 별로 없어요. 뱀은 좀 무서운데 <laughs> 여기가 뱀관이에요. 킹코브라. 오, 나 궁금해. 근데 무서워. 어딨어? 어딨어? 어디 있는 거야? 아, 저 안에 있다. 지금 저기 안에. 이게 뱀들이 수줍음이 많은지 집에서 안 나와요. 킹코브라 전시관인데 애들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기 있다. 오, 이 친구는 예, 집을 일부러 이렇게 뚫어놨나 봐요. 여기서 사진 찍힐 수 있도록. 어우, 싸납게 생겼다. 어우, 약간 섬찟하기도 하고. 크기가 꽤 커요. 저까지 나가 있는 거 보니까. 킹코브라. 아, 여기서는 좀 잘 보이네. 킹코브라. 여기는 좀 밝고, 이거구나. 그래, 애들이, 어우, 저기 있어요. 저기 쥐도 있네? 쥐는 전시해 놓은 것 같진 않고. 제 이름은 뭘까? 검은색. 아, 얘네가 빈투롱이구나. 나무위키에서 봤어. 얘가 표본 먹이라던데? <laughs> 에, 저렇게 누워있으면 먹힐 수밖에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얘는 너굴맨이잖아. 너굴맨 어딨어? 얘는 뭐지?
설치류? 이 너굴맨 여기 있었어. 너굴맨. 너굴맨 옆에 또 원래 이 공간의 주인인 애 같기도 하고. 아, 너굴맨 실제로 보는데 귀엽다 되게. 너굴맨이 처리했으니 안심하라고 해, 그 너굴맨. 아, 근데 생각보다 크다. 저기는 새끼인 것 같고 저게 성체. Leopard. 표범입니다. 표범이 공간이 커요. 표범이 좀 큰 애다 보니까. 근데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는 거야? 갑자기 튀어나온 건 아니겠지? 알려주시네. 아, 오, thank you. <laughs> 쭉 있어요. 저기 위에서 요 친구. 아, 얘는 표범은 아니고 무슨 leopard cat이구나. 표범 고양이? 표범은 아니고. 어디 있는지 못 찾으니까 로컬 분께서 찾아서 저기 있어! 라고 알려주셨어요. 베트남 분들이 전체적으로 너무 친절해요. 예. 올 때만 해도 뭐 알리바바니 뭐 사기니 이런 게 많다 해서 걱정을 했었는데 진짜 그런 몇몇 사람들 빼고는 대부분 너무 친절하시고 너무 사람들이 순하고. 여기 있다. 이 친구 수달이잖아. 수달 맞나? 오, 귀여워. 물고기 들고 가. 먹고 있어. 점심시간이어가지고.
Của nó kiểu như bị chặt hết khúc rồi tình. Sao cái lỗ tai nó ấy nó mỏng quá hả?
코끼리가 커요. 와, 기린이다. 근데 이 친구는 조금 작은 기린이야. 동상인가? 안 움직이는데? 살아있는 거 맞나? 아, 살아있는 거 맞네. <laughs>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트랙션을 지나서 이쪽에 백호랑 뭐 침팬지랑 이런 게 있대요. 표지판이 있긴 하더라고. 여기 그림에는 백호가 그려져 있는데, 오, 저기 있다. 우와. 야, 베트남산 호랑이인가? 집에 가나봐.
애들이 색깔이 좀 전체적으로 쨍하지 않고 약간 <laughs> 오래된 색깔? 색이 좀 바랬네요. 근데 밀림에서 만나면 진짜 무서울 것 같아요. 저기 가서 한번 볼까요? 야, 팬 서비스 해주러 온다. 와, 팬 서비스. 와, 팬 서비스 제대로인데? 와. 아니, 저거 사람이 조종하는 거 아니냐고. 야, 이렇게 한 바퀴 크게 돌아준다고? 아유, 하지마, 놀래. 아, 이 크기가 꽤 커요. 어마어마해. 와우. 이 사람이 조종하는 것 같아. <laughs> 아유, 똥알도 흔들리고. 아, 이렇게 팬 서비스를 해준다고? <laughs> 아까 그 표범 어디 갔냐고. 표범 걔 먹이 안 줘야 돼. 쟤는 개과인 것 같은데? 걔 하얀 강아지 아니지? 아, 여우네. 아, 흰 여우 쟤는 약간 동네 복실이 같은 느낌도 있고. 와. 아니, 근데 사진이 너무 동네 개같이 찍혔어. 라이언인데, 아, 얘는 자빠져 자고 있어요. 역시 백수의 왕은 호랑이지. 얘도 사람들이 신기할 거야 아마.
Đi ở đây nó xin mình hoài luôn đó.
오, 여기 호랑이 있다. 아까 거 백호였고 여기 노란 호랑이들 있어요. 와, 안 덥니 너네? 이렇게 붙어있네. 우와, 멋있어. 이게 카메라에 멋있는 모습이 다 안 담기고 애들이 좀 말랐어요. 먹이를 잘 안 주네.
여기 뒤쪽에 새가 있는데 저는 이게 다 아까 호랑이 동상처럼 동상인지 알았어요. 근데 <laughs> 얘네 다 진짜 찐 새야. 오, <laughs> 너무 커. 그리고 쟤는 곁단 말리는 것 같아. 날개를 펴고 있길래 새가 이렇게 있을 수 없다, 얘는 동상이다 했는데 살아있는 애. 곁단 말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 쟤는 머리에 뭐가 걸렸어. 수컷들은 뿔이 있고, 이 친구. 어디 봐. 암컷들은 뿔이 없는데 수컷 암컷 좀 섞여 있어요. 먹이를 줍니다.
Cho rồi.
먹어! 이 친구가 주는데 잘 던져봐.
Trời ơi, cái giật. Nè.
아이고 아이고.
Trời ơi, hai thằng báo rồi.
<laughs> 잘 던져봐. 먹을 수 있게. 아유, 받아 먹네요. 그래도.
Đưa tay ra mình đẩy cho nó.
저 친구는 달라고 하는데 왜 저 친구한테 안 줘?
Đen đen đen. Ô, thằng này sống thiệt chứ.
어우. 또 여기 풀숲에 뭐가 있어? 오. 아, 여기 원숭이네? 여기 풀어놨어 이렇게. 어우. 오, 이렇게. <laughs> 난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아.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원숭이를 풀어놓는다고? 우리나라 동물원이었으면 상상도 못할 <laughs> 이런 공간이 있네요. 예. 원숭이 엉덩이는 빨갛다더니 빨간색은 아니에요. 살색입니다.
Hello, you buy peanut monkey?
아, 네. <laughs> 네.
You buy peanut monkey? Carrot peanut.
I'm okay. 예. 먹이 줄 거냐고 하는데 저는 괜찮아요. 아이고 아이고. 저는 멀리서 지켜보는 걸로 만족합니다.
Anh kia anh giật anh nhảy lên tới kia anh ngồi nè.
이게 무섭다기보단 손 씻을 공간이 별로 없어서 뭔가 접촉을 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괜찮아요. I'm okay. I'm okay. 네. 먹이 주겠냐고 하는데 절대 무서워서가 아닙니다. 여기 라이온킹에 나오는 그런 새 아닌가? 근데 여기 보면은 아이고 아이고 하지 마. 여기 보면 온갖 새들이 다 있는데 꿩도 있고 저기 뭐야, 공작새 암컷 같아 보이는 애도 있고. 네.
아, 저기 있네요. 공작새. 날개를 쫙 펴야지, 이 친구야. 저기 있는데 철조망 때문에 뭔가를 찍기 쉽지 않아요. 아까 하던 얘기 좀 마저 해보면 인스타 사진 찍고 이러는 분들한테는 좀 어떤 장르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할 것 같은데, 예, 추천은 못 드릴 것 같고, 이래저래 둘러보는 거 좋아하고 경험하는 거 좋아하고 하는 분들한테는 또 좋습니다. 예. 분위기도 좋고 되게 가족적이에요. 분위기가. 애기들도 많고 젊은 커플들도 많고 저처럼 혼자 <laughs> 돌아다니는 사람은 잘 없습니다. 한국인도 없어요. 한국인 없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런 공간을 좋아한다, 여행지에서. 그렇다면은 추천입니다.